반발하고 나선 예비 후보 가운데 한 분을 만나보죠. 광주시장 출마하신 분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이용섭 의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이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용섭 예비 후보는 이미 지금 그 지역의 현역 의원이신데 다른 현역 의원, 그 지역 의원 다섯 분이 기자회견하는 거 모르셨어요?
예. 지금까지도 아무런 연락을 받지 못했습니다. 눈치도 못 챘습니다.
눈치도 못 채셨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뭐 저 한 며칠 전에 지지할 수 없다는 의사는 전달하고 양해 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걸로 아는데요.
아닙니다. 지난 삼월 이십삼일 국회의원들이 모였을 때는 광주 국회의원들은 이번 경선에서 중립을 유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누구도 지지하지 않고 윤장현 전 위원장을 지지하겠다는 얘기는 전혀 없었습니다.
예. 예. 어제 기자회견을 보고는 그러면 어떤 생각하셨습니까?
어, 제 귀를 의심했죠. 어, 말씀하신 것처럼 국회의원들은 지방선거에 공정한 공천관리를 해야 될 심판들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들이 특정 선수의 지지를 선언하고 나왔으니까 이게 황당하고 우려됐던 것이 사실입니다.
음흠.
그러나 또 어찌 보면 지지율이 가장 낮은 후보를 경선에 참여시키려고 하는 또 그런 충정에서 어, 하지는 않았을까 그렇게 이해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수한 의미로 받아들여 달라라고 앞에서 김동철 의원이 말씀하셨어요. 가치 있는 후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윤장현 후보를 예비 후보를 지지하는 거다. 광주가 어떤 민주주의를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선도한다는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조직도 없고 세도 없고 이런 분을 시장으로 시킨다면 이게 어떤 기득권 포기의 상징이 되지 않겠는가, 새 정치의 상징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인데요.
그런데 이제 새정치라고 하는 거, 어, 과연 그, 어, 시민들이 시장을 뽑는 것이 새정치이지 국회의원 몇 사람이 결정하면 시장에 당선시킬 수 있다 하는 그 생각은 저는 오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새정치라고 하는 것은 전략적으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마음을 읽는 것입니다.
예.
시민들의 마음이 다른 데 있는데 몇 사람의 정치인들이 모여서 특정 후보를 지지하고 나선 것은 어, 결단코 바람직한 현상은 아니라고 봐야죠.
그 순수한 마음, 순수한 의도 자체도 의심하시는 건가요?
공인은 아무리 순수한 마음에서 출발했다 하더라도 어, 그게 미치는 파장이나 아, 그리고 공정성이나 중립성 이런 것에 훼손을 어, 가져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 순수한 마음도 의심하시는 건 아니고요, 그러면?
아, 순수한 마음이야 제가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분들 각자의 마음인데.
예. 아니, 제가 지금 어떤 걸 여쭙는 거냐면 사실은, 그러니까 지도부와 사전 교감이 교감 하에 이루어진 것이냐 아니냐 이 논란이 지금 있거든요. 가장 가까이서 보시는 다른 후보, 예비 후보로서는 어떻게 보시는가 이 부분입니다.
문제는 지도부와 전혀 교감이 없이 국회의원들이 이런 기자회견을 했을까 하는 의문들이 이곳저곳에서 많이 있죠.
특히 오늘 아침 어느 조간신문을 보면 안철수 공동대표가 모 의원에게 전화를 해서 윤장현 후보 지지선언을 부탁했다는 기사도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게 전략공천의 수순바퀴나 낙하산 공천의 전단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저는 전략공천은 없을 것으로 봅니다.
예.
왜냐? 그건 당이 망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음흠.
만약 광주 시민들의 뜻을 완전 무시하고 통합신당이 특정 후보를 공천하게 되면 광주 시민들의 엄청난 저항에 직면할 것이고 통합신당의 지지율은 추락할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안타깝다는 것이죠.
안심이 작용했다고 그러면은 보시는 건가요? 이용섭 후보께서도?
음, 그 내막이야 이제 그분들 간의 얘기니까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실제 이제 그런 전화를 받았다는 의원이 있고 그게 신문에 보도가 됐거든요. 그런 건 시민들이 판단하실 것입니다.
예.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의원님은 당 중진이기도 하셔서 여쭤보는데 이런 얘기하는 분도 계세요. 안철수 대표의 리더십이 공고하게 자리 잡기 위해서라도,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이제 당 안에서 뿌리를 깊이 박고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 대표가 뿌리를 깊이 박는 상태, 공고한 상태가 되기 위해서라도 또 두 세력의 화학적 결합을 위해서라도 이번 공천에서 안철수 진영에 대한 일정 부분 배려가 필요한 것 아니냐, 전략 공천 필요한 것 아니냐라는 얘기하는 분도 계시는데요.
저는 이제 당직의 경우에는 배려, 일정 부분 배려를 해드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장이거든요. 광주시장은 백오십만 광주 시민들의 운명을 결정짓고 그리고 광주시의 발전에 관한 청산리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예. 예, 예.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혁신적이어야 하고 전문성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음흠.
근데 이런 자리를 오 대 오 나눠먹기, 나눠먹기 공식에 얽매여서 시민들이 바라지 않는 사람을 당에서 임명하게 되면 앞으로의 광주의 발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예.
이 공직에 관한 한 그런 나눠먹기 배분의 원칙이 적용돼서는 안 되고 이건 순수하게 시민의 뜻에 따르는 것이 저는 정도라고 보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당이 윤장현 예비후보를 광주시장으로 전략공천한다면 중대 결심하겠다란 언급하셨어요. 중대 결심 뭡니까?
아, 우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어, 탈당을 포함해서 모든 것을 어, 검토할 것입니다.
탈당, 그러면 탈당 무소속 출마라는 것도 그 선택지 안에 들어있단 말씀이시군요.
그것도 검토 대상에 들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는 거고요.
당이 기본적으로 오만과 독선에 빠지면 안 되는 것이죠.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주시장이나 전남지사는 시도민들이 뽑은 게 아니고 당이 뽑았습니다. 그런 것들이 누적돼서 어, 새정치를 광주 시민들이 갈망했고 정치 불신을 가져온 거 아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새정치연합과 민주당이 경쟁한다고 했을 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 예.
앞으로는 시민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여기까지. 예.
그런데 이제 통합된 지 며칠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시민들의 뜻을 외면하고 아, 우리가 공천하면 무조건 당선이다.
음흠. 알겠습니다.
이런 오만과 독선에 빠져서 전략 공천을 한다면 어떻게 이런 당으로부터 뭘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예, 여기까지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저는 그런 일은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용섭 예비 후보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